짧은 시간에 저희가 지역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알아가고
저희의 좀 작으나마 이런 아이디어로 어, 와흘비 나아가서 제주라는 지역 자체가 조금 더
교류를 지속시키고 발전시킬 수 있는
고객의 입장에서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
진짜 활용이 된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저기 직접적인 좀 문제를 만나봤으면 좋았을 텐데라는 생각이 많이 든 것 같습니다.
좋은 말씀 해주셔서 많이 배우고 더 성장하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.
만나서 행복했고 앞으로도 만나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!